꼬리! 꼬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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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! 꼬리야!
아이고 우리 납작이. 납작아. 아영. 에영. 납작아. 아이고 오래간만이요 우리 납작수. 응? 아이고 우리 납작이 어디 있으셔요? 어제도 안 보이고 우리 납작이. 어? 아이고 더워라. 물을 요렇게 깨가지고 먹었어. 아이고 우리 납작이. 음 그랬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. 음 납작이. 아이고. 음 이거 우리 납작이. 응? 아, 먹어? 납작이 먹어요. 납작이 먹어? 왜 왔어? 우리 납작이. 아이고 잘하네. 납작아 빨리 와. 오야 오야. 어 일로 와. 납작 빨리 와.
<laughs> 빨리 도망가 그래. 가자 가자. 에이, 우리 납작 괜찮아 괜찮아. 일로 와 일로 와. 누나가 막아줄게. 음, 괜찮아. 아이고, 괜찮아 괜찮아. 납작아 괜찮아. 어이, 괜찮아 우리 납작이. 음, 괜찮아. 음, 괜찮아 괜찮아. 납작이 괜찮아. 아이고, <laughs> 하트야. 아이고, 우리 하트 오래간만이네. 하트야, 왜 이렇게 오래간만이야? 어? 하트, 누나한테 인사할 거야? 어? 하트? 어? 어? <laughs> 하트야, 왜 이렇게 오래간만이야? <laughs> 아이, 다 못 논다 이놈아. 하트야, 하트? 너 혼자 있어? 아주 오래간만이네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아이고, 하트 요거 요거. 하트야. 아이고, 애교 부리느라고. 아이고, 누나 반가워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하트. 아이고, 지저분해라. <laughs> 이거 어떡할 거야, 등에. 하트야. 아, 새끼 이거. 하트, 하트. 아이고, 굼불어가지고 엉망이다, 새끼야. 아이고, 제리토르. <laughs> 제리토르. 제리토르. 빨리 오시오, 우리 제리토르. 제리야. 아이고, 우리 제리 몸매 좋네. 아이고, 날씬하고. 토르야, 일로 와. 그거 물지 말고. 제리, 제리. <laughs> 토르, 토르야. 잘생겼다, 우리 토르. 토르, 토르. 부르부르르르르르. 아니야, 아니야. 뽀뽀, 뽀뽀. 음, 화내지 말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울지마. 싸우지마. 하트야, 네가 제대로 딱 수구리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우리 제리. 어, 다들 왜 군분느라고 난리고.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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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난리. <laughs> 하트야. 아이고, 우리 하트. 하트. <laughs> 하트. 하트야. <laughs> 너 누나 때리려고. 하트. <laughs> 제리. 아이고, 얘네들이 왜 이러는지. 제리, 물 좀 줄까? 아이고.
자, 아이고 삼순아, 삼순이 왔어요. 먹어 먹어. 체리, 토르. 자, 먹어. 물도 먹고, 어, 천천히 먹어. 설탕 가자. 가자. 사탕이 가자. 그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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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초코야, 설탕이 먹어? 설탕이 벌써 다 먹었나? 초코 어디 갔나? 초코. 설탕. 자. 아이고 우리 라온이 키 늦었어 너. 응? 아이고 이렇게 어디 굼불었나? 또 이렇게 막 난리 난리도 아니네 우리 라온이. 응? 아이고 이뻐라 우리 설탕이. 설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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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설탕아. 음. 자, 체리, 체리야 먹어. 설탕아. <laughs> 체리 누나한테 누. <laughs> 아, 귀여워 우리 설탕이. 설탕? 응, 아구 이뻐라. 눈이 이렇게 예쁘고 우리 설탕이. 어? 네 이쁜 거 안다 이 말이가 지금. 어? 설탕이? 꺼질 꺼질. 꺼질. 아이고 빨리 먹어라. 이렇게 오래 먹는 너희들. 먹고 먹고 또 먹고 쉬다가 또 먹고. 빨리 먹어. 누나 손 시려. 어? 한꺼번에 먹으면 안 될까? 체리 맛있어? 아이고 우리 체리가 저 사료를 좋아하네 또. 누나가 돈을 많이 벌어야지 너희들 그런 사료를 줄 텐데. 앙숙 둘이. <laughs> 설탕아, 설탕아 가자. <laughs> 가자. 어디 갈라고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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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쭈빼기.
<laughs> 그만해. 야! 설탕! 이 새끼가. 하지 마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